막 이럴 건데 벌써 여러 날 동안, 비행기 타보신 분 알 겁니다. 비행기가 잠깐만 흔들거리고 막 오르락내리락 해도 불편한데 막 그걸 몇 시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구원의 희망마저 없어졌더라. 이 말은 이제 죽었구나. 이러다가 죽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이 말이지. 자, 오늘 이십칠 절에 보니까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열나흘이니까 십사 일 동안 시달린 거지. 그래가지고는 이제 조금 희망이 생겼지요. 이십구 절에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이 고물은 선미라고 그러지. 선미. 고물은 저 배 뒤편, 저 뱃사람들이 쓰는 단어지요. 또 삼십 절에 있는 이물에서, 이물은 선두, 선두. 영어로는 금방 바우라고 그럽니다만 금방 영어로는 구분이 되는데 우리는 어려운 말이라 안 쓰는 말이라. 고물은 저 배 뒤쪽, 배 뒤쪽으로 닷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우리 잘 못 알아듣는 말입니다만은 지금 아이가 이제 닷을 내렸다 이렇게. 삼십 절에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저 앞쪽에서 닷을 내리는 채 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이제 배 보면 또 뭐지 이제 어려움이 있을 때 탈라고 이제 올려놓는 배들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비상배지, 비상배. 요거를 내려놓고 도망가려고, 이 사공들이 도망가고, 사공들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삼십일 절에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사공이 없으면 이제 어찌 되겠어요? 그러니까 안 된다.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거룻배를 떼버렸다 그 말이지요. 삼십삼 절입니다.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기다리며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지요.
금식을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십사 일을 지금 금식을 어떻게 한 거지요? 금식 기도를 한 게 아니고 금식을 했는데 강제로, 강제로. 하루만 굶겨놔도 그지요. 여러분은 안 그러겠습니다만은 우리 김씨들은 또 우리 집안은 배고프면 사람이 아니야. 뭐로 변하지요? 육식동물로 변해. 주로 사자하고 호랑이처럼 변해요. 우리 집은 그래요. 우리 집은. 제일 황당한 게 뭡니까? 아이, 배고프다 그러는데 쌀 씻어. 아, 배고픈데 쌀 씻어 이제 미치는 거지. 이제 무슨 행동을 할지 모르는 거지. 그러면 저 육식동물들 저 막 호랑이나 사자나 배고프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든가요? 부르짖죠. 막 으릉으릉하고 막 이제 우리 집에도 그런 소리가 나요. 근데 여기는 지금 하루가 아니고 한 끼가 아니고 뭐지요? 열나흘이라 돼. 배고파 본 사람 알겠습니다. 우리는 배부르면 뭐라고 그러지요? 배불러서 죽겠다. 배고프면 배고파서 죽겠다. 근데 지금 이게 배고파서 죽을 일이 몇, 며칠, 며칠이나 됐다고요? 열나흘이 열나흘. 지금 금식을 며칠씩이나 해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십오 일 가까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금식하면서 뭐 기도하면서 편안하게 기도원에서 했다 그게 아니고 지금 풍랑 속에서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지금 구원의 여망마저 소망마저 없는 세월을 살았다니까. 삼십사 절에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앞에도 얘기했잖아요. 이십이 절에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그래서 안심해라. 이어서 똑같이 얘기한 거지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삼십오 절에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이 중요한 말 아닙니까? 누가가 기록한 거예요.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모든 사람 몇 명이지요? 이백칠십육 명이야. 이백칠십육 명. 한두 명 앞에서 한 일이 아니다 이 말이죠. 이백칠, 많은 사람입니다. 그것도 배 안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누가가 기록해서 이렇게 기록한 거예요? 그냥 떡 떼먹어 먹었다 이렇게 아니고 모든 사람 아주 증거를 대도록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기도하고 그 말이죠. 식사 기도하고 떼어먹기를 시작하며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완전히 이제 역전된 거지. 완전히 이제 배의 선장이 누구로 바뀐 거지요? 이제 모든 주도권이 바울에게. 그래서 지난주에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입니까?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뭐 전도가 저절로 되어졌을 겁니다. 풍랑을 만나가지고 죽을 고생을 했는데 결론은 뭐지요? 전도야, 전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음? 사람들이 다 알아들었을 겁니다. 아, 저 죄수가 아니구나. 그냥 죄수인 줄 알았는데 저 만만한 사람이 아니구나. 그래야 되면 전도가 되는 겁니다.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지금 같으면 딱 어떻게 하겠지요? 거기다 밑에 가로 열고 구원의 길을 한번 싹 그렸더니만 다 영접했더라. 이렇게 이백칠십육 군데에 다락방 문이 열렸더라. 이백칠십육 군데에 지교의 문이 열렸다. 캠프의 문이 열렸더라. 이렇게 됐을 건데, 그때는 이제 지금 이렇게 하고 마무리를 지어놨습니다. 오늘 아침에 말씀을 맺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 말 많이 들으면 고생입니다. 고생. 그것도 같은 배를 탔는데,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같은 배를 탔는데, 세계복음화라고 하는 같은 배를 타고 가는데 사람 말에 막 귀를 기울여 보면 그걸 뭐 여론이라고 그러죠. 여론. 무리신앙. 그래서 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뭐였더라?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뭐더라? 요게 아니면 따라가, 나도 모르게 따라가. 여론에, 사람 말에. 그래서 오늘 아침에 마음에 탁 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그러면 뭐 안 한다? 헛고생 안 한다. 죽을 고생이야. 죽 안 해도 될 거를 고생했다. 열나흘이 얼마나 됩니까 지금? 열네 시간만 해도 많은데 죽을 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이제 전부 바꿔가지고 전도의 기회로, 선교의 기회로 하나님은 삼으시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복음 가진 전도자, 언약을 마음에 담고 있는 이 바울, 또 거기에 누가도 있고, 전에 누구 따 따라가지요 지금? 아, 아리스다고도 따라간다니까. 전부 증거야. 팀에게도 증거고 누가에게도 증거였고 함께 있는 모든 사람에게도 뭐지요? 증거. 아, 저 죄수인 줄 알았더니만 아이구나. 완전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가문복음화다, 또 지역복음화다, 또 여러분 우리가 초청하고 언제 전도되냐 이거요. 뭐 있구나. 그래야 된다니까. 아무것도 아니네. 아무것도 아니지. 죄수로 끌려가고 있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뭐지요? 싹 바꿔. 그걸 보고 역전의 기회라고 그러고 전화위복의 기회라고 그래요. 이번 주간이 여러분에게는 잊을 수 없는 역전의 기회요, 전화위복의 기회요. 모든 것이 합쳐져 가지고 원네스지요. 합쳐져 가지고 하나님이 증거를 주시고 전도문이, 선교문이 열리는 축복의 어, 오늘 주일이 되고 또 이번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른 아침부터 부르시고 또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 말보다 환경보다 형편 상황보다 하나님의 음성 듣는, 성령의 인도 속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따라 인도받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고, 만나는 모든 일들 속에서 역전의 기회가 되고 전화위복의 기회가 되므로 전도문이 열리고 선교문이 열리는 잊을 수 없는 한 주간이 되도록 주님께서 우리 앞길을 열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이루실 주님께 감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말씀대로 기도한 대로 응답을 누릴 전도자들 머리 위에, 세계복음화할 우리 주사랑교회와 한국교회들 위에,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과 우리 가족들 위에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